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부정적 마음 에너지를 키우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와 그 부정적 마음 에너지를 키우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질병이나 힘든 현실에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누구도 자신의 인생에서 질병과 고통을 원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건강과 행복을 위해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고요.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행복한 삶을 살기가 좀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신체의 질병을 만들고 인간관계의 문제를 일으켜서 현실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원인은 바로 부정적인 마음 에너지입니다. 에너지는 어느 정도 커지면 반드시 현실에서 나타나게 되어 있거든요. 태아 때부터 지금까지 살면서 우리가 느꼈던 모든 감정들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고스란히 나의 세포 구석구석에 에너지 형태로 쌓여 있어요. 가만히 쌓여 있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비슷한 상황에서 같은 감정을 반복해서 느낄 때마다 그 에너지는 눈덩이 굴러가듯 점점 커져만 갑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몸과 마음에는 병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아이들에게는 좀처럼 없는 만성 피로나 불면증이 어른들에게는 흔하게 나타나게 되죠. 이것은 몸과 마음이 점점 무거워지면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오래된 집에 먼지와 잡동사니가 쌓이는데 청소를 하지 않으면 집이 점점 제 기능을 잃어가는 것과 비슷한 현상입니다. 슬픔이나 우울한 감정이 반복되면서 그 에너지가 커지면 만성통증에 시달리는 섬유근육통이나 류마티즘 질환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또 늘 쫓기듯 바쁘게 성공에 대한 집착으로 자신을 압박하며 과로와 경쟁 속에서 살아간다면 심장이나 뇌혈관 질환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분노의 감정을 억누르며 차갑고 소심한 성격으로 살아가면 암 질환에 잘 걸릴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성격에 따라 잘 걸리는 특정 질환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부부가 갈등 끝에 이혼하는 경우에도 결혼 생활 내내 서로에 대한 부정적 감정 에너지를 계속 키워왔다면 진흙탕 싸움을 벌이면서 원수같이 헤어지게 되죠.
그러나 부정적 마음 에너지를 키우지 않았다면 갈등을 풀어가면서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도 있고요. 또 이혼을 하게 되더라도 자신이 배우자를 제대로 판단 못하고 잘못 선택했음을 인정하고 담담하게 헤어질 수 있습니다. 분노와 증오의 감정을 반복해서 느끼게 되면 결국 상대를 비난하거나 신체적으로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 에너지가 극대화되면 상대를 가리지 않는 묻지마 폭행이나 끔찍한 범죄가 일어나기도 하죠. 현재 우리 사회는 적지 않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키워온 부정적 마음 에너지들을 주체하지 못해서 몸과 마음이 병들어가고 그 에너지를 타인에 대한 무차별적인 비난이나 공격으로 분출하는 위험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것이 아닌지 우려가 됩니다. 이렇게 부정적 마음 에너지는 반복해서 느끼게 되면 점점 그 힘이 커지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뿐만 아니라 현실을 부정적으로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 공부를 통해 이런 부정적 마음 에너지를 키우지 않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데요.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3차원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 동안은 부정적 마음 에너지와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 에너지를 잔잔한 파도처럼 온화하게 만들어 함께 평화롭게 공존해 나가는 것이 마음 공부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강조하고 있지만 너무나 중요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마음 공부에서 가장 큰 걸림돌은 부정적 감정을 두려워하거나 싫어하면서 완전히 제거하기를 바라는 마음이란 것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또 부정적 마음을 없애고 싶어하는 그 마음 역시도 알아주고 인정해 주어야 하는 마음이란 것도 꼭 기억하시고요. 이 모든 것이 결국은 알아차림입니다. 알아차림이야말로 마음 공부의 처음이자 끝이죠. 똑같이 화를 내도 내 안에서 화가 올라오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림이 들어가면 비록 화 에너지를 못 이겨서 화를 내고 있다 하더라도 그 에너지는 거기서 더 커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알아차림이 없으면 화를 냈기 때문에 그만큼의 화 에너지가 더해져서 에너지가 세집니다. 그래서 갈수록 화를 더 심하게 내거나 아니면 억지로 참는다 해도 그 에너지를 몸이 고스란히 받고 있기 때문에 고혈압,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파킨슨 질환, 더 나아가 치매까지 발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정말 알아차림은 신비로운 것이고요. 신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내부, 즉 마음 깊은 곳을 향한 집중과 성찰이야말로 우리에게 건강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열쇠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자신의 알아차림을 통해서 부정적 마음 에너지를 키우지 않는 마음 공부를 한다면 우리를 힘들게 하는 많은 문제들은 저절로 해결될 것입니다. 혹자들은 사회 문제 해결책을 엄정한 법과 형벌에서 찾고 있지만 저는 마음 공부를 하면 할수록 형벌은 그 사람이 지은 죄의 대가를 받게 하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역할은 할 수 있지만 형벌로서 그 사람을 교화하고 변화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진짜 중요한 교육이 마음 공부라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우리 모두가 마음 공부를 국영수처럼 필수적으로 배우는 시대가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우리는 자신이 느끼는 모든 감정들이 원래부터 내 안에 있었던 것이란 걸 알게 되고요. 외부의 사건들은 다만 그것을 올라오게 하는 자극제일 뿐임을 인지하게 됩니다. 늘 깨어서 자신의 마음 깊은 곳 무의식 속에서 어떠한 감정들이 올라오고 있는지 잘 알아차리면 알아차림의 힘이 점점 강해지면서 깨어있는 순간들이 많아지고요. 그와 반비례하여 부정적 에너지의 힘은 저절로 약해집니다. 오늘은 알아차림이 없으면 부정적 마음 에너지가 시간이 지날수록 커진다는 사실과 부정적 마음 에너지가 커지면 신체적, 정신적 고통이 찾아오고 현실도 힘들어진다는 사실을 알려드렸습니다. 알아차림의 힘으로 부정적 마음 에너지를 정화시키고 평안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